F'x가 영 되게 하는 그러한 x가 있지.
네.
현재 네 눈에 뭐, 뭐로 보이냐?
어, 네.
영도 있고 일도 있지. 근데 이게 다 극대나 극소의 위치가 되는 건 아니라고 배웠어. 후보야, 후보. 그러면 왜 그게 아니냐? 왜 극점이 안 되느냐? 좌우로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배웠단 말이야.
어,
기억나지? 이럴 때 극대인지 극소인지가 나오는 거야.
네.
그럼 얘는 뭔데? 어, 쟤는, 얘는 계속 증가하는 애야. 잠시 멈췄어. 됐지?
네.
그래서 이 녀석이 여기 지금 아프리카 이거 대륙 같은 이 모양이 나옵니다. 찍찍찍 내려. 이제 이제 원함수 그리러 가는 거야.
네.
응. 어, 원함수 몇 차니?
어, 사 차.
사 차, 사 차. 자, 내릴 거야. 내려, 올라가. 그러다 다시 올라가. 이런 느낌. 어때? 좋아. 괜찮아. 조금 이상.